어, 제가 한 십이 년 전에 예루살렘에 이제 성지순례를 다녀왔는데요. 제가 여러 장소를 많이 다녔는데 그 중에서 이제 기억에 남는 장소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베데스다 연못이었습니다. 어, 지금은 이 연못에 물이 다 말라서요. 물이 거의 남아있진 않는데 그 연못 터는 어, 피피티를 보시면 어, 연못 터는 어, 이렇게 아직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의 모습을 어, 거의 그대로 잘 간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못 옆에는 그 성 안나 기념교회라는 조그마한 교회가 있는데 제가 방문했을 때 이 교회 안에 이 순례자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들어갈 수가 없어서 한참 기다린 후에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나온 후에 들어갔거든요. 들어가 보니까 그 안에 이제 많은 순례자들이 기도하거나 찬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이드해주는 목사님, 이 선교사님한테 아니 목사님, 이 교회에 사람이 이렇게 조그만 교회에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라고 물어보니까 이 목사님이 이 성지순례 코스 중에서 이 베데스다 연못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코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인기가 많습니까? 물어보니까 이 순례자들이 이곳에 와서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치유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실 거라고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아픈 사람들, 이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열심히 기도한다는 거죠. 베데스다 연못이 이런 장소가 된 것은 오늘 말씀처럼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이 연못에 찾아오셔서 오랫동안 그 병으로 고통받고 있던 한 병자의 병을 치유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후부터 이 연못은 치유의 연못으로 불리면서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와서 이제 기도하는 장소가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가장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치유의 사역입니다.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여러분 귀신이 떠나가고 질병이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만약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서도 내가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하면서도 예수님이 주시는 이 치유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다면 그건 우리가 정말 신앙에 너무나도 소중하고 중요한 부분을 지금 놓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치유의 은혜를 경험하는 방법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권면합시다. 치유의 은혜를 누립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 치유를 경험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여러분 지나치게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돼요. 지금 예수님이 명절에 맞춰서 예루살렘에 올라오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에는 여러 개의 출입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양들이 많이 오간다 그래서 양문이라고 불려지는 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양문 근처에 오늘 사건이 일어나는 베데스다 연못이 있었던 거예요. 이, 이 당시에 이 연못은 매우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이렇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 사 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자, 이 연못에 가끔 천사가 찾아오는데 천사가 왔다가 딱 떠난 후에 그 물에 가장 먼저 들어간 사람은 어떤 병을 걸렸든지 고침을 받는다는 소문이 있었다는 거예요. 소문이. 그래서 이 연못에는 늘 수많은 환자들이 지금 모여 있는 겁니다. 그 연못에 들어가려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 연못에서 우연히 한 병자를 보게 됐습니다. 예수님은 그 병자가 아주 오랫동안 병에 걸려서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고 그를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병자에게 다라, 다가, 아, 다가가셔서 묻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자 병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칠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아멘. 병자는요, 병 낫기를 예수님 간절히 원합니다. 저 너무 원하는데요. 근데 저는 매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오랜 병으로 인해서 스스로 몸을 제대로 움직일 수 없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병자가 물이 딱 움직였을 때 누군가 나를 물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내 스스로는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는 겁니다. 예수님께. 여러분, 베데스라는, 베데스다라는 이 말이요, 히브리어인데요. 무슨 뜻이냐면 자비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자비의 집. 근데 병자의 말을 들어보면 이 베데스다는 결코 자비의 집이 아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연못에 모인 사람들은 사실 다 누굽니까? 경쟁자예요. 경쟁자. 평소에는 친한 친구처럼 이웃처럼 웃으면서 농담도 주고받고 막 이러고 있다가 연못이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느낌이 들면 그때는 모두 경쟁자가 돼서 그냥 한 발자국이라도 자기가 빨리 연못에 뛰어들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 병자는 오랜 시간 동안 지금 연못에 머물렀지만 단 한 사람도 그에게 순서를 양보하거나 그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병자의 고백을 통해서 인간이라는 존재가 기본적으로 이기적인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은 남의 유익보다 여러분 자신의 유익을 먼저 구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요, 사람을 지나치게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언제든지 우리의 기대와 신뢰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사람을 믿었다가 큰 어려움을 겪게 되는, 배신을 당하는 인물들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하나가 야곱입니다. 야곱도 형 에서와 아버지 이삭을 배신했지만 그도 배신을 당하는 거예요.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가지고 어머니 고향으로 막 도망을 쳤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연히 외삼촌 라반을 만나게 됐어요. 야곱을 만난 이 외삼촌이요, 처음엔 야곱에게 엄청 잘해줍니다. 음식도 주고 잘자리도 제공해주고 일자리도 주고 심지어 자신의 딸도 아내로 주는 거예요. 레아도 주고 라헬도 줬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만 보면 라반이 야곱에게 엄청 잘해주는 것 같잖아요. 근데 실상은 전혀 달랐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보면 라반 밑에서 야곱이 이십 년 동안 일을 하는데 이십 년 동안 라반이 이 야곱의 노동력을 철저하게 착취하는 겁니다. 라반은 야곱에게 약속했던 품삯을 열 번이나 바꿨다고 돼 있어요. 원래 백만 원 주기로 했는데 오십만 원 주고 사십만 원 줬다는 거예요. 약속을 어겼다는 거죠. 그것뿐만 아닙니다. 야곱이 이제 양치기, 목, 이 목동을 했는데 가축을 치다가 들짐승이 와가지고 가축을 물어가면 어떻게 합니까? 야곱에게 그 값을 무르게 한 거예요. 월급에서 그걸 까겠다는 거예요. 이런 삶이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야곱이 아 이제 내 가족들과 함께 도, 고향으로 좀 돌아가고 싶습니다 라고 라반에게 이야기하니까 라반이 완강하게 거부하면서 야곱을 절대 놔주지 않습니다. 야곱의 노동력을 끝까지 착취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만 이런 배신을 경험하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가장 가까이 여러분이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고 아픔당하고 고통당한 경험이 아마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경고하는 겁니다. 이사야 삼십육 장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상하게 되리니 애굽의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자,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누구한테 한 말이냐면 유다의 왕 히스기야한테 한 말이에요. 남 앗수르가 이 유다를 침공해 오니까 히스기야 왕이 겁이 나가지고 옆에 있던 강대국 애굽을 이제 의지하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런 히스기야에게 뭐라고 하냐면 애굽을 의지하는 것은 상한 갈대를 붙잡는 것과 같다. 여러분, 상한 갈대, 갈대인데 상한 갈대요. 잘못 붙잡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갈대가 찢어지고 부러져가지고 잡은 손을 찔러가지고 손에 피가 철철 나게 된다는 거예요.
절대 너 애굽한테 배신당할 수 있으니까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고 경고하신 거예요. 실제로요, 애굽은요, 여러분 남유다를 도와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애굽은 도와주는 척하다가 오히려 남유다가 위기에 처하면 오히려 남유다를 공격하고 약탈하던 나라가 바로 애굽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지나치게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은요, 흔들리는 갈대입니다. 갈대예요. 지금 여러분 옆에 있는 그 사람이 절대 여러분의 인생을 안전하게 지켜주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아내, 여러분의 자식, 부모, 누구도 여러분의 인생을 안전하게 지켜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을 지나치게 의지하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더 실망하고 큰 아픔을 겪게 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아멘. 하나님은요, 절대 우리를 포기하거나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세상 그 무엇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고 바꿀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권면합시다. 사람을 의지하지 맙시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는 치유를 경험하기 위한 두, 가, 두 번째 방법, 나의 생각과 방법을 고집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병자가 삼십팔 년이나 되는 긴 시간 동안 병에 걸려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병자가, 병자가 언제부터 이 베데스다 연못에서 병 낫기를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성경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 병자의 나이와 병력을 고려했을 때 최소한 십 년, 이십 년 정도는 아마 이 사람이 연못에서 기다렸을 겁니다. 이 병자는요, 자신이 병이 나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뭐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베데스다 연못에 들어가는 거에 이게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이거에 목을 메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스스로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상황에도 사람들의 자비를 구하면서 그냥 연못에 매일매일 나와 있는 거잖아요, 이 사람이. 예수님이 내가 병 낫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 이렇게 대답하면 돼요. 맞습니다, 예수님. 저 병 낫기를 원해요. 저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대답하면 되잖아요. 근데 뭐라고 대답하냐면 나를 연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혹시 당신이 나를 연못에 넣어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지금 예수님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병자와 같이요, 자신이 정한 방법과 생각에 갇혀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내가 겪고 있는 이 문제는, 아, 내가 사랑하는 사람 만나면 해결될 거야. 내가 결혼하면 해결될 거야. 내가 이 대학 들어가면 해결될 거야. 내가 이 직장에 들어가면 다 해결이 될 거야. 내가 돈만 좀 더 많아지면 해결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게 내 인생의 성공이 여기에 달렸다, 이 동아줄에. 그래서 그 동아줄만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 동아줄만 여러분이 잘 잡고 있으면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까요? 여러분의 삶이 회복되고 진정한 회복, 행복이 여러분의 삶에 찾아오겠습니까? 이전에 제가 교회에서 청년 사역을 할 때 한 자매를 제가 상담을 하게 됐습니다. 이 자매가요, 직장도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고 성품도 온유하고 신앙생활도 참 열심히 하는 자매였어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이 자매가 외로움을 너무 잘 탄다는 거예요. 외로움을. 그래서 이 자매의 부모님들이요, 나쁜 사람들은 아닌데 사랑 표현이 전혀 없는 사람들, 이분들이 아주 냉랭한 사람들. 그래가지고 이 자매가 늘 어린 시절부터 사랑에 좀 굶주려 있는 거예요. 외로움에. 근데 이 자매가 근래 연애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근데 연애 시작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됐어요. 근데 이, 사, 이 남자하고 결혼을 하겠다는 거예요. 삼 개월 만났는데. 그래서 제가, 아니 사랑하는 건 좋은데 삼 개월은 너무 짧은 거 아니냐. 그래서 사랑 일 년은 만나보고 이 년은 만나보고 결혼을 해야 되지 않겠냐. 근데 이 자매가 뭐라, 자기는 너무 외로운데 이 남자 만나니까 그 외로움이 괜찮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자하고 결혼하면 이 문제 해결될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집 고집을 부려가지고 결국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고서는 한 반년 정도 지났어요. 그래서 제가 그 자매한테 혹시 잘 행복하게 잘 사느냐고 물어보니까 자매가 이렇게 대답해요. 외로움의 문제는 좀 나아졌대요. 같이 사니까. 근데 대신 다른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이 남자하고 생각과 생활 방식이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달라도. 그래가지고 하루가 멀다 하고 맨날 싸우고 다툰다는 거예요, 남편하고. 그래서 옛날에는 혼자인 게 너무나 외롭고 힘들었는데 남편하고 너무 자주 싸우다 보니까 이제는 혼자 있고 싶다 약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자매가. 여러분, 제가 이 자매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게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리석음의 또 한계다. 많은 사람들이 그냥 자신이 정한 그 동아줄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겁니다. 이 동아줄만 내가 타고 올라가면 나의 모든 아픔과 고통 사라질 것이고 내 인생은 행복해질 거다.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들의 생각은요, 우리들의 그 동아줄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우리에게 더 큰 문제를 가져올 때가 많다는 거예요.
천구백오십팔 년에 여러분 중국의 마오쩌둥이요, 중국을 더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되게 하겠다 그래가지고 전국적으로 대약진 운동이라는 것을 펼쳤어요. 우리나라 새마을 운동 아시죠? 비슷한 겁니다. 그 운동 중에 한 가지가 인민들을 괴롭히는 이 해충을 제거해야 된다. 해충을. 그래서 네 가지 해충을 선정했는데 뭐냐면 쥐, 모기, 파리, 참새. 어? 쥐, 모기, 파리는 이해가 되는데 왜 참새가 해충인가? 마오쩌둥이 생각하기에 아, 참새가 곡식의 씨앗들을 먹으니까 아, 이 참새 때문에 곡식의 생산량이 지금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이 참새만 없애면 우리가 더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오 세 이상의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모든 인민들을 동원해가지고 참새를 사냥하게 하기 시작하는데 이 소음으로 참새를 지치게 만들고 둥지를 파괴하고 알을 부수고 새끼들도 죽이고 그래서 열심히 이제 참새를 학살했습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중국이 몇 마리의 참새를 제거했냐면 삼억 마리를 죽였어요. 삼억 마리. 여러분 이게 숫자가 계산이나 됩니까? 삼억 마리를 죽였다고, 참새를. 참새를 이렇게 다 죽였으니 아, 마오쩌둥의 생각대로 여러분 곡식의 생산량이 늘어났을까요? 여러분 참새가 죽으니까 어떻게 됐냐면 참새가 주로 잡아먹던 메뚜기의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숫자가 너무나 많아진 메뚜기가 중국 전토를 황폐화시켰어요. 그래서 그 결과 곡물의 생산량이 떨어져서 이 년 사이에 중국에서 천오백에서 오천만 명이 굶어 죽었습니다. 천오백에서 오천 명이 아니라 천오백에서 오천만 명이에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가 이 년 사이에 굶어 죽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마오쩌둥과 같이 자신이 자신의 문제 해답을 알고 있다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착각하면서. 여러분 아닙니다. 성경은요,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경고하냐면 우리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인간은 어떤 존재냐?
당장 내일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는 안개와 같은 존재다. 안개. 여러분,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안개 낀 거 본 거 계시죠? 근데 점심에 해 짱 뜨면 어떻게 됩니까? 안개가 언제 있었는지 알지 못할 정도로 깔끔하게 사라지잖아요. 인간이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 내일 일도 모르는데 어떻게 일 년, 삼 년, 오 년, 십 년의 일들을 우리가 확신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의 철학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소크라테스가 있죠. 소크라테스가 했던 말 중에 여러분 가장 유명한 명언이 뭡니까? 너 자신을 알라라는 거잖아요. 너 자신을 알라. 여러분, 소크라테스가 어, 자신에 대해서 지금 무엇을 알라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소크라테스가 당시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었던 소피스트 철학자들과 논쟁을 자주 했는데, 이 소피스트 철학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자신이 세상의 모든 진리를 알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에서 자기가 가장 똑똑하고 지혜롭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과 논쟁을 하면서 소크라테스가 그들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 자신을 알라. 무슨 의미입니까? 너희가 스스로 많은 지혜와 지식이 있다라고 너희가 자랑하지만 사실 너희가 아는 거 쥐뿔도 없다. 너희 아는 거 저 넓은 바다에 한 줌밖에 안 되는 지식이야. 교만하지 마. 이 이야기를 소크라테스가 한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존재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지나치게 믿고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늘 자신의 한계와 연약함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권면합시다. 자신을 지나치게 믿지 맙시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 치유를 경험하기 위한 세 번째 방법은요, 이제는 자리를 들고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자리를 들고 일어나야 돼. 병자가 말하지 않아도 예수님은 병자의 모든 걸 알고 계세요. 그가 얼마나 오랫동안 병으로 고통받아 왔는지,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간절히 구했지만 결국은 거절당해서 큰 좌절과 낙심 가운데 있는지를 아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베데스다 연못에 들어가기만 하면 그의 질병과 고통이 치유될 것이라는 그의 생각이 철저하게 착각이고 오해라는 사실도 알고 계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그런 병자에 대한 긍휼한 마음을 지금 가지고 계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병자가 먼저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병자를 먼저 찾아오셔서 그에게 말을 거셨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아픔과 고통과 질병과 슬픔을 알고 계시고 그걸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를 치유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겁니다. 병자의 말을 들은 예수님이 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 장 팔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예수님은 병자에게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짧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짧은 말씀이지만 이 명령에는 여러 가지 깊은 신앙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네 자리를 들라라고 지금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이 자리는 뭐냐면 그 우리가 잠시 임시적으로 깔고 자는 매트 같은 거 있죠. 얇은 매트. 이 매트, 왜냐하면 이 사람이 몸을 움직이지 못하니까 연못 옆에서 매트를 깔고 누워 있었던 거예요. 그 매트를 들고 일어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매트는 어떤 매트입니까? 병자에게 있어서 실패와 좌절과 무력함의 자리예요. 병자는 늘 이 자리에 누워서 다른 어떤 누군가가 자신을 도와주기만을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무력하게. 사람들에게 거절을 당할 때마다 그냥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자신의 처주를, 처지를 저주하면서 절망하는 자리가 바로 그 자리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병자에게 이 낙심의 자리에서 이제는 일어나라는 거예요. 더 이상 거기서 머물지 말고 과거의 절망과 좌절을 삶에서 끊어내고 이제는 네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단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진정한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머무르고 있던 그 자리에서 여러분 이제 우리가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의지하고 붙잡고 있던 것들과 이별해야 되는 거죠. 성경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 대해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 온전한 회복을 경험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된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 여러분, 제가 이 지금 컵이 있는데 이 유리컵 땅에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죠? 박살이 나겠죠. 근데 이 박살 난 거요, 고칠 수는 있습니다. 본드를 갖다가 이거 하나하나 맞추면 다시 고칠 수는 있어요. 근데 이런 원래 모습이 될까요? 불가능하죠. 근데 예수님의 회복은 이런 식의 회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본드 갖다가 붙여주는 아예 새로운 컵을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전 것들을 더 이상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전 것들은 다 지나갔으니 보라, 새 사람이 됐다. 예전에 네가 어떠한 삶을 살았건, 어떠한 것에 갇혀있던, 어떠한 무력함에 있었던, 이젠 그런 거 상관없고 새로운 삶이 시작됐으니까 이제 일어나라는 거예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서도요, 여전히 그냥 과거에 갇혀 있는 겁니다. 과거에. 여러분, 예수님은 과거 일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늘 천국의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미래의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왜? 과거는 끝났다니까요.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더 이상 과거는 끝이니, 내가 더 이상 너의 모든 죄를 다 용서했으니 더 이상 과거를 이야기하지 말아라. 여러분, 예수님이 주시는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과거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남겨두고 새로운 것으로 걸어가야 돼요. 근데 여러분, 어디로 걸어야 돼, 어디로 걸어가야 됩니까? 예수님께로 우리가 걸어가야 돼요. 성경은 예수님이 이 병자를 고치신 날이 언제였냐? 안식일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식일. 성경은 왜 안식일이라는 그 날을 정확하게 여기서 기록하고 있을까? 그것은 지금 이 사건이 안식일이 가진 의미와 매우 깊은 연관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안식일은 어떤 날입니까? 그 말대로 안식하는 날이잖아요. 안식하는 날. 진정한 쉼과 평안을 누리는 날이 안식일입니다. 우리는 어디서 이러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까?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 안에서 이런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의 진정한 회복은요, 단순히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문제와 고통이 해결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가 해결돼도 또 다른 문제가 찾아와요. 이 고통이 해결돼도 우리가 알 수 없는 원하지 않던 또 다른 고통이 우리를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때는 또 여러분, 우리가 온전한 회복을 평안을 누리기 위해선 그때 예수님 안에 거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안에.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목자. 예수님은 어떠한 예수님입니까? 자신의 목숨을 희생해서 우리를 죽음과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목숨까지 버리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앞으로 무엇을 못하시겠습니까? 자신의 목숨을 주셨는데 우리 위해서 뭘 더 못 주시겠습니까? 늘 선한 목자 되신 여러분, 예수님 안에 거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요, 여러분을 치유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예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이런 참된 평안과 기쁨이요, 이 시간 함께하고 계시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여러분 충만하게 부어지게 되기를 이 시간 마지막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